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오늘은 어, 지난번에 상한가 간 에이치엔티라고 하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엔티 상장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죠. 상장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고, 어, 이 회사가 뭘 만드는가 하면 카메라 모듈을 만들어요. 카메라 모듈. 근데 이 카메라 모듈이 어디에 사용되냐면 그 자동차 있죠. 자동차의 자율주행 자동차의 앞에 카메라, 카메라로 이렇게 쫙 보고 보면서 이제 그 레이저 같은 걸 이렇게 쏴요. 쏘면서 이렇게 그 차선을 이렇게 지키면서 자율주행을 가는 건데, 그때 이 카메라가 필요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자율주행 테마로 인해서, 어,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파이브지가 어, 실시가 되고 있죠. 물론 많이 열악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 파이브지가 됨으로써, 어, 시행이 됨으로써 자율주행에 탄력이 붙는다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어, 고런, 그런, 어, 이유고, 그리고 또, 어, 정부에서 정책으로 자율주행을 좀, 어, 이렇게 좀 많이, 네, 많이 좀 지원해 주고 있죠. 어, 그런 정부 정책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상한가 간 이유는 아무래도 그런 면이 좀 나와줘서 상한가를 갔다고 보여지고, 일단 상한가는 그렇게 강한 상한가는 아닙니다. 약해요. 약한 상한가고 만 이천 원 칠백 원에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상한가 잔량은 만, 팔만 주 정도 되고요. 어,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삼만 팔천 주 정도 되고, 거래량은 구십 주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요. 일단 거래량은 장중에는 백삼십칠만 주로 평소에, 평소보다 한 십삼, 한 열세 배, 열, 열 배 정도, 어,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 들어서 좀 움직임이 좀 있었죠. 이렇게, 어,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이 이렇게 좀 나와주면서 올라가는 모습. 어, 흐름은 참 탄탄하게 올라왔죠. 탄탄하게 올라왔고, 거래량이 지금 이때 삼월 달에 거래량보다 적게 나와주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줬다. 그리고 신, 신고가죠. 신고가 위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매물대가 없고요. 그렇다면 이 종목 어떻게 봐야 되냐? 어, 저는 그래요. 일단 이 종목의 이 종목의 손절가는 만 천 원 정도로 잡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 원 정도 잡아 드리는데 딱딱 끊어서. 근데 요즘은 그렇게 딱딱 끊어서 안 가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한 만 천 원 정도, 어, 손절가 잡아 주시고 대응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수급 한번 볼게요. 수급, 어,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누적으로 보면 기관이 이만 칠천 주, 그리고 기타가 삼만 구천팔백 주인데 기, 기관이 매도를 하면요. 기관이 매도를 하면 일단 매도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나도, 나도 매도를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관이 매도에 나서면. 어, 기타 법인은 조금씩 매도에 나서는데 이거는 페이크 같고요. 일단 기관, 기관이 매도에 나서면 나도 매도, 매도에 나선다. 이렇게 일단 생각해 주시고, 손절가는 만 천 원, 어, 목표가는 따로 드리지 않을게요. 기관과 그리고 손절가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들고 가셔도 될 것 같다. 무난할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그렇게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된 종목이 아니죠. 이천십육 년 십일월 정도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오래된 종목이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뭐 일단은 이렇게 신규 상장한 종목이라고 또 보기에도 좀 애매하죠. 어, 기간이 좀 애매하기 때문에 일단은 큰 위험은 없는 것 같아요. 큰 위험은 없는 것 같고, 박스권도, 오랜 박스권도 지금 뚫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근데 좀 잔량이 좀 약한 게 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좀 아쉬운 것 같고, 일단 카메라 모듈, 카메라 모듈, 그리고 자율주행, 그리고 파이브지, 예, 요, 요 관련된 정부 정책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재무 상태는 좋아요. 재무 상태는 결산이고요. 영업이익이에요. 어, 연 단위로 끊었고요. 이천십사 년 사십삼억, 이천십오 년 이십육억, 그리고 십육 년 구십오억, 그리고 작년에 팔십억 했어요. 분기로 볼게요. 작년 일 분기에 십삼억 했는데 올 일 분기에 이십육억, 두 배 더블 했습니다. 더블. 어, 실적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당기 순이익도 괜찮고요. 일단 영업이익이 괜찮게 나는 회사고, 어, 매출도 늘어나고 있는 회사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어, 재무 상태로 뭐 무너지거나 이런 회사는 아닌 것 같다. 앞으로 늘어나겠죠. 자율주행에 관련된 업체고 카메라 모듈을 생산하는, 어, 회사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다. 비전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말한 대로 우리는 뭐 내부 정보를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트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만 천 원이 깨지지 않고, 어, 견디고, 그리고 기관이 매도에 나서지 않으면 일단 홀딩 하시고, 어, 계속 들고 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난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만 천 원을 꼭, 꼭, 만 천 원을 꼭, 어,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만 천 원이면 거의 다 수익권이에요. 네, 만 천 원이면 거의 다 수익권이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요. 에이치엔티 오늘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